우리 식구들 참 건강하게 앞으로 남은 여생을 오래도록 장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우리 김병욱 회원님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다 말고 건강하게 삽시다. 건강.
다음 우리 이정환 회원님.
자, 말씀 건강하십시오.
자, 그 마지막으로 우리 그 김용선 회원님.
마지막에 아니고
정정하겠습니다. 우리 그 연합회 총무이시자 저희 그 웅상 신묘식 발전에 오늘은 오기까지 많은 수고가 많으신 정종원 그 연합회 총무님을 모시겠습니다.
나도 이제 오래 살라고 아이 그래.
신사임당을 쫙 피네.
예, 만수무강 하십시오. 예, 또 총무인 제가 또 안 할 수가 없어가지고. 항상 만사 형통하시고 오늘 2박 3일까지 건강한 몸으로 저희들 행사를 마무리할 수 있도록 제 여러 회원님들하고 같이 준비를 해가지고 안전하게 집으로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나는 이거 나는 김재호 대신하는데 이거 어쩌야 되나?
하하, 이거 우리 김
진짜 이거 주인공이었나 어쩌나 막 사랑은 될까?
뭐,
나 이거 재호 대신하는데 이거 어쩌나?
우리 그 김재원 사모님도 오늘 만수무강을 신랑을 대신해서 빌어드리겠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시간 잘 만나가요.
만수무강 하시고 만사 형통하십시오.
토끼 때 알잖아.
자, 우리
신랑 대신으로
오늘 그 이영주 씨의 대신으로 만수무강을 하겠답니다. 예.
신랑이 하는
보필하는 무 썩은 놈 만수무강하시고 보필하는 엄마들도 누나들 누나님 되신 거뭐 보필하는 수고가 많으니까 우다주는 똑같이 만수무강 하십시오.
자, 이상으로 만수무강 행사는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우리 웅상신묘생 연합동호를 전정훈 총무님께서 보고를 해주시겠습니다.
예, 웅상 심효생 연력 보고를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1992년 3월 5일 날 웅상 심효생 발기총회를 하고 그해 3월 12일 날 창립총회를 했습니다. 초대회장의 안정빈, 총무의 윤종만. 그래서 근 한 30년 동안 우리 심효생, 웅상 심효생회가 지속되어 왔습니다. 이상으로 연력보고를 간단하게 마치겠습니다.
자, 큰 박수로. 다음은 저희 그 웅상 신묘생 허상도 회장님으로부터.